오늘 방송은 그야말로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긴장감의 연속이었습니다. 사랑과 증오, 그리고 권력을 향한 추악한 본능이 뒤엉키며 드라마는 이제 끝을 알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오늘 가장 가슴 아팠던 장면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바로 주하늘 부회장이 병원 복도 차가운 바닥에 주저앉아 끝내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리는 장면이었습니다. 늘 냉철하고 강인해 보였던 주하늘이었지만 사경을 헤매는 차정원 앞에서는 그저 한 인간으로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면회를 온 진세훈이 주하늘을 발견합니다. 평소라면 날 선 공방을 주고받았을 두 사람이었지만 오늘만큼은 달랐습니다. 주하늘은 진세훈에게 오늘만큼은 같은 마음으로 정원이를 위해 기도하자고 말합니다. 비극 앞에서 일시적으로나마 형성된 이들의 유대감은 차정원이라는 존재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같은 시간 한혜라 역시 홀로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기도는 참회에 가까웠습니다. 이제야 깨달았다는 그녀의 혼잣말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는데요. 차정원이 다시 살아올 수만 있다면 자신의 명예도 부도 그 어떤 것도 상관없다는 한혜라의 모습은 뒤늦게 터진 모성애의 슬픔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참회는 곧바로 무서운 복수심으로 변했습니다. 정원을 저렇게 만든 진태석을 자신의 손으로 직접 응징하겠다고 다짐하는 한혜라의 눈빛은 이제 그녀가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괴물이 되었음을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진태석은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악마였습니다. 차정원이 위독하다는 소식을 듣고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오히려 끝장을 봤어야 했다며 냉혹하게 의조리는 모습은 정말 소름 그 자체였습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영채는 또 다른 반전의 열쇠를 쥐게 됩니다. 바로 진태석 회장이 차정원을 밀어버리는 결정적인 영상을 확보한 것입니다. 공난숙은 이 사실을 알고 영상을 자신에게 보내고 즉시 삭제하라고 지시하지만 주영채는 영리했습니다. 난숙이 보는 앞에서는 삭제하는 척 연기하며 자리를 떠났지만 실제로는 영상을 따로 보관하며 자신만의 카드로 남겨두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한혜라에게 진태석은 정원의 상태를 묻는 척 위선을 떱니다. 한혜라는 고비라서 일주일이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답하며 우리 정원이는 해야 할 일이 많은 아이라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며 진태석을 향해 뼈있는 말을 던집니다. 이는 정원이 깨어나는 순간 진태석의 몰락이 시작될 것임을 예고하는 선전포고와 같았습니다. 회사에서의 갈등도 극에 달했습니다. 주영채는 차정원이 없는 틈을 타 다시 팀장 자리를 요구하며 뻔뻔함을 드러냈고 세미는 결제 문제를 핑계로 팀장 대행 자리를 안진아에게 전달하며 차정원의 빈자리를 지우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주하늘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격적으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실시간 송출되는 가운데 주하늘은 차정원이 미리 준비해 두었던 자료들을 바탕으로 차기범의 사망사고가 단순 사고가 아니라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특히 정황상 진태석 회장이 이 사건에 깊숙이 연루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세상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진태석은 당황하며 기사화를 막으라고 길길이 날뛰었지만 한혜라는 생사를 오가는 딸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진태석의 목을 죄어갔습니다. 이후 주하늘과 직접 마주한 진태석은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감히 부회장이 회장을 치느냐며 주하늘의 멱살을 잡고 살기를 내뿜는 진태석에게 주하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목숨 걸고 진실을 밝히겠다며 맞섰습니다. 바로 그 긴박한 순간 공난숙이 등장했습니다. 감히 내 자식에게 손을 대느냐며 분노를 쏟아내는 공난숙의 등장은 상황을 더욱 걷잡을 수 없는 격랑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자식을 지키려는 공난숙의 모성애와 권력을 지키려는 진태석의 광기가 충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주영채는 여기서 한술 더 떴습니다. 그녀는 차정원의 추락 영상을 진세훈에게 보내며 이 영상이 너에게 힘이 될 것이라고 압박했습니다. 부회장 자리도 회장 자리도 이 영상을 이용해 꿰차라는 주영채의 유혹은 진세훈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실제로 차정원을 밀어버렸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한 진세훈은 아버지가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편 공난숙은 차정원의 망가진 휴대폰을 주하늘에게 건네며 의미심장한 제안을 합니다. 이 휴대폰을 고쳐보라며 그 안에 너희가 찾는 마지막 증거가 있을 수 있다는 그녀의 말은 드라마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69회 마지막 장면은 병실에서 펼쳐졌습니다. 미향은 잠든 차정원의 곁에서 진태석을 절대 가만두지 않겠다고 오열하며 맹세하는데 이 모든 대화를 문 밖에서 한혜라가 듣게 되면서 긴장감은 폭발했습니다. 한혜라의 눈빛에는 이제 슬픔을 넘어선 처절한 결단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70회 예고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진세훈은 결국 주영채가 보낸 영상을 이용해 아버지 진태석과 위험한 거래를 시작합니다. 경찰에 신고하지 않는 조건으로 건양그룹의 부회장 자리를 요구하는 진세훈의 모습은 욕망이 혈연을 압도하는 비극을 보여줍니다. 이에 분노한 진태석은 주영채를 불러 감히 영상까지 찍었느냐며 폭발하고 주영채의 목숨마저 위태로워 보이는 상황이 전개됩니다. 하지만 가장 소름 돋는 반전은 바로 한혜라의 선택입니다. 그녀가 드디어 공난숙과 손을 잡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서로를 죽이지 못해 안달복달하던 두 악녀가 진태석이라는 거대한 악을 무너뜨리기 위해 연합을 결성한 것입니다.
권력과 진실 그리고 복수를 향한 모든 관계가 완전히 재편될 조짐을 보이며 친밀한 리플리는 이제 마지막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줄로만 알았던 진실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차정원의 생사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주하늘이 고치고 있는 휴대폰 속에는 어떤 결정적인 증거가 담겨 있을까요? 그리고 한혜라와 공난숙의 이 위험한 동맹은 건양가를 어떻게 불태우게 될까요? 70회에서 펼쳐질 역대급 사이다 복수와 파멸의 서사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태석의 몰락은 이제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이 차정원을 일으켜 세우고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충격적이고 속 시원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을 보면서 느낀 건 역시 죄짓고는 못 산다는 진리였습니다. 진태석이 쌓아올린 권력의 성이 자신의 아들과 아내, 그리고 자신이 무시했던 이들의 손에 의해 무너지는 과정은 막장 드라마 특유의 쾌감을 넘어선 교훈까지 주는 듯합니다. 특히 주하늘 부회장의 정면 돌파는 이번 회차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는 회장을 향해 대중 앞에서 진실을 터뜨리는 용기는 차정원이 지금까지 외롭게 쌓아온 보람을 느끼게 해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또한 공난숙의 변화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움직이던 그녀가 자식인 주하늘이 위협받자 본능적으로 튀어나온 모성애는 그녀 역시 인간이라는 점을 보여주면서도 동시에 그녀가 가진 파괴력이 진태석을 향할 때 얼마나 무서울지를 기대하게 만듭니다. 주영채의 영악함 또한 극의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삭제했다고 믿는 영상을 보관하며 진세훈을 조종하려는 그녀의 수싸움은 건양가의 미래를 더욱 한치 앞도 알 수 없게 만듭니다. 가장 기대되는 것은 역시 한혜라와 공난숙의 연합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가장 강력한 두 여성이 손을 잡았다는 것은 진태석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70회에서 이들이 어떤 식으로 진태석을 압박하고 그동안 숨겨왔던 차기범 사망의 진실을 어떻게 세상에 공포할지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차정원이 기적적으로 눈을 뜨는 순간 모든 복수의 퍼즐은 완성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세훈의 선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버지를 협박해 자리를 차지하려는 그의 행동이 정당한 복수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욕망의 괴물이 되는 과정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드라마 친밀한 리플리는 이제 단순한 복수극을 넘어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 리뷰에서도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모든 포인트들을 콕콕 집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